MZ Autos는 최신 자동차 업데이트, 리뷰, 기능 및 사양을 제공합니다. 2026 현대 그랜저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며 세련된 품격과 혁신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현대의 플래그십 세단으로서 새롭게 태어난 그랜저는 미래지향적인 스타일링, 인상적인 성능, 그리고 운전자의 감성을 만족시키는 프리미엄 기능들로 가득 찬 모델입니다. 고급스러운 외관, 고급스러운 실내, 그리고 지능형 기술이 어우러져 프리미엄 세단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그랜저는 현대의 sensuous sportiness 디자인 철학을 바탕으로 세련되고 당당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Parametric dual 그릴은 LED 주간주행 등과 자연스럽게 통합되며 전면에 수평으로 길게 뻗은 horizon LED light bar는 미래적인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측면은 매끄러운 라인과 flush door handle, 크롬 장식으로 고급스러움을 강조하며 후면에도 전면 디자인과 일체감을 이루는 수평형 full LED tail lamp가 적용되어 균형 잡힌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Powertrain은 다양한 운전자 취향을 만족시킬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부드러운 주행을 선사하는 2.5리터 자연흡기 엔진, 강력한 성능의 3.5리터 V6 엔진, 그리고 효율성과 반응성을 모두 잡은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모든 모델은 최신 자동 변속기와 전륜구동 방식이 적용되며 현대의 정숙성과 승차감 기술로 모든 도로 상황에서 쾌적한 주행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마치 1등석을 연상시키는 고급스러움으로 탑승자를 맞이합니다. 넓은 실내 공간은 프리미엄 소재와 부드러운 터치감의 마감재로 구성되어 있으며 간결한 대시보드 디자인과 함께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하나로 연결된 곡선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설정 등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블루투스, 음성 명령, OTA 업데이트를 지원합니다. 운전석과 동승석에는 통풍과 열선 기능이 제공되며 dual zone 자동 공조 시스템, 무드 조명, 파노라마 선루프 등 편의 기능이 풍부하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도 넉넉한 legroom과 최고급 나파 가죽 옵션, 전동식 커튼까지 더해져 뒷좌석 탑승자도 만족스러운 승차 경험을 제공합니다. 시트 메모리 기능, 마사지 기능, 고급 공기청정 시스템까지 갖추어 고급차에 걸맞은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빠질 수 없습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기술에는 정차 및 재출발 기능이 포함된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안전 하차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Surround view 모니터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 덕분에 주차도 훨씬 쉬워졌으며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주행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지문 인식 시동 시스템, 스마트폰 기반 디지털 키, 사용자 맞춤형 무드 기능 등 차세대 기능이 다채롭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무선 충전 패드, 옵시포트, 고급 사운드 시스템, 보스 또는 렉시콘 도 탑재되어 있어 차량 내부는 그야말로 첨단 기술의 집합체라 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넉넉하여 여행이나 비즈니스 이동에도 충분한 적재 능력을 자랑하며 폴딩 가능한 뒷좌석과 핸즈프리 스마트 트렁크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잡았습니다. 친환경 소재를 인테리어 곳곳에 적용함으로써 현대는 지속 가능성과 책임 있는 제조 철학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2026 현대 그랜저는 외관의 세련미, 실내의 고급스러움, 그리고 기술의 진보를 조화롭게 결합하여 프리미엄 세단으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합니다. 일상적인 운전에서도 특별한 여정에서도 언제나 만족스러운 동반자가 되어줄 모델입니다. 이와 같은 최신 자동차 소식은 구독하고 계속 확인해주세요.